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Trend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초고속 방탄 열차 이천이십육 네오 드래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네오 드래곤은 한국의 기술력과 속도의 상징으로 태어난 미래형 열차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디자인, 기술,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TX-Neo Dragon은 한국철도기술연구원과 현대로템이 공동으로 개발한 최신 초고속 열차입니다. 기존의 KTX 시리즈보다 훨씬 진보된 설계와 첨단 방탄 기술이 적용되었으며 이름처럼 용의 강인함과 우아함을 담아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네오 드래곤은 푸른색 계열의 유선형 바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aerodynamic 구조 덕분에 시속 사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습니다. 차체는 탄소 복합 소재와 초경량 합금으로 제작되어 고속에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고 에너지 효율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이 열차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방탄 기술입니다. KTX-Neo Dragon은 전면부와 객실 주요 부위에 군사용 방탄 소재를 적용했습니다. 외부 충격이나 폭발에도 객실 내부 승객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설계되었죠. 이 기술은 국방산업에서 사용되는 복합 세라믹 방탄 패널과 비슷한 방식으로 고속 열차에 최초로 적용된 것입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가면 미래지향적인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 구조로 설계되어 장시간 이동에도 피로감이 최소화됩니다. 각 좌석에는 개인용 터치스크린, 에이아이 음성 비서, 그리고 무선 충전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날씨, 속도, 그리고 도착 시간 정보가 에이알 방식으로 창문에 표시되어 마치 공중을 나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KTX-Neo Dragon은 속도뿐만 아니라 정숙성에서도 큰 진화를 이루었습니다. 차음 기술이 강화되어 시속 사백 킬로미터로 달려도 내부 소음이 육십 데시벨 이하로 유지됩니다. 이는 도서관 수준의 조용함으로 승객들은 쾌적한 환경에서 업무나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열차에는 한국형 자율운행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주행 제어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궤도 상태를 분석하고 기상 상황이나 진동을 감지해 자동으로 속도와 제동을 조절합니다. 덕분에 인적 오류를 최소화하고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환경 친화적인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네오 드래곤은 하이브리드 전력 시스템을 채택해 전력 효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제동 시 발생하는 에너지를 회수하여 재활용하고 차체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로 일부 전력을 보조합니다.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KTX-Neo Dragon은 탄소 배출량을 기존 모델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 열차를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주요 고속철도 노선을 완전히 현대화할 계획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주행 시간은 한 시간 이내로 단축될 것으로 예상되며 향후 일본, 중국과의 국제 고속철 연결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KTX-Neo Dragon 한 편성, 십이 기준 위제작 비용은 약 일조 이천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존 KTX 삼천보다 약 사십 퍼센트 높은 가격이지만 그만큼 첨단 기술과 안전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티켓 요금은 일반석 기준 약 칠만 오천 원, 프리미엄석은 십이만 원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브이아이피석은 완전 개별 캐빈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동 조절식 조명과 음향 시스템, 미니 냉장고, 개인용 모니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외 비즈니스석 수준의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이죠. 한편 크네오 드래곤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부터 시범 운행을 시작해 이천이십칠 년 정식 상업 운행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첫 노선은 서울 부산, 서울 광주 구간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향후 속초, 여수, 목포 등 전국 주요 도시로 확대될 계획입니다. 이 열차가 상징하는 것은 단순한 교통수단의 발전이 아니라 한국 기술력의 세계적 위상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방탄 기술을 민간 고속철에 적용한 것은 세계 최초이며 이는 한국이 미래 교통과 국방 기술을 동시에 선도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요약하자면 크네오 드래곤은 속도, 안전, 환경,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든 면에서 혁신적인 초고속 방탄 열차입니다. 한국의 교통 인프라를 한 단계 끌어올릴 이 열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미래 이동의 상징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여러분이 직접 이 열차를 타게 된다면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Auto Trends였습니다. 더 많은 미래 교통기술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